임팩트보다 더 중요한 임팩트 구간, 여기 임팩트 구간이라고 그래요. 여기는 어드레스, 임팩트, 임팩트는 공 앞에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. 자, 테이크백을 지나서 하나, 둘, 탕, 칠 때 봐. 칠 때, 여기 손 앞에, 제가 항상 손 앞에 헤드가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. 자, 이쪽도 손 앞에 헤드, 탕 칠 때 손 앞에 헤드. 여기서 이래 가면은 손 밑에, 뒤에, 제가 손 앞에, 앞에 이렇게 봐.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서도 어드레스가 나와요. 이게 제가 이렇게 갖고 가면 이 어드레스가 안 나오잖아. 이렇게. 자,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대칭이 돼야 돼. 여기 모양과 여기 모양이 대칭이 돼야 된다. 이 반복해서 보세요. 반드시 보셔야 돼요. 자, 여기서 테이크백을 지나서 대칭이 되려면은 여기를 거쳐서 내려칠 때 3번 헤드. 자, 여기서 핵심, 테이크백을 지나서 만세하면은 손 뒤 따라오면 돼. 손 뒤 따라오면은 뒷땅 슬라이스라 그랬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하나 들어서 손 앞이 뭐 어때? 이쪽이잖아요. 그죠? 자, 봐봐요. 손 앞에, 제가 지금 이래 들어온 거예요. 손 앞에. 손 앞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영상에는 슬로우 비디오로 분석을 해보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한번 찍어 보세요. 똑같습니다. 그래서 손 앞에 테이크백을 지나서 백스윙에서 탕, 손 앞에, 손 앞에, 손 앞에, 손 앞에 여기 공을 들면은 팡, 팡, 이 바닥에 있는 공을 내려쳐 보는 거야. 자, 손에 공을 잡았다 생각하고 테이크백을 지나서 들고 팡, 손 앞에 팡. 자, 오늘은 임팩트 구간, 임팩트 구간 팔로스루 여기 손 앞에 이쪽을 내려와서 팡, 이렇게. 예? 피니시로 넘어가기 직전에 임팩트 구간 팔로스루 테이크백을 지나서 백스윙 하면은 팡. 야, 제가 지금 힘 안 들이고 이 헤드를 탕, 탕 떨어뜨리면은 헤드가 뭐 힘이 빠지면은 손목에 힘이 빠지고 그립에 힘이 빠지면은 뭐 탕, 이렇게 헤드는 이렇게 돌게 돼 있어요.